이번 시간에는 모양이 비슷한 한자 한방에 해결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풀선자입니다. 진면자죠. 뻗칠경자입니다. 뻗칠경. 집에 뭡니까? 전체적으로 빈틈없이 뻗쳐 있는 것은 베푸는 마음이 가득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죠. 베풀선자입니다. 진면, 마땅의 자는 진면 또 차죠. 집에 있어서도 또 마찬가지로 마땅히, 마땅히 똑같은 행동을 보여야 한다는 거죠. 바깥에서는 곱상한 척 하면서 집안에서는 뭡니까? 고상하다 반대가 뭐죠? 누추하다, 게으르다, 뭐 그런 행동을 보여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 밤소자입니다. 진면자죠. 작을 소자입니다. 집에서 작은 것은, 작게 보이는 것은 또는 똑같을 초자입니다. 집에서 똑같이 보이는 것은 밤이란 얘기죠. 밤이 되면 사물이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확인하지 않는다면 다 거기서 거기다는 얘기죠. 지-, 진면 똑같을 초, 집에서 똑같게 보일 때는 밤이라는 거죠. 어두운 밤이라는 얘기입니다. 밤 소자가 되겠습니다.